안녕 어린 친구들, 만나게 되어 반갑구나. 오늘 할아버지가 너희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불렀단다. 우리 친구들은 육이오 전쟁에 대해서 들어봤니? 이 할아버지는 육이오 전쟁이 발발했을 당시에 중학생이었단다. 모두가 편히 잠들어 있던 평범한 일요일 새벽, 북한군의 기습남침이 시작됐고 한반도에 사는 모든 이의 삶이 하룻밤 만에 바뀌게 되었지. 사람들은 집을 떠나 멀리 피란길 위에 오르기도, 그러다가 가족들과 기약 없는 이별을 하기도 했지. 군인들은 나라와 가족들을 위해 목숨을 건 싸움을 해야 했단다. 그때 이 할아버지는 어디서부터 말해줘야 할까? 음... <laughs> 꼭 말해주고 싶었던 이야기가 있는데 에, 요즘 들어 자주 깜빡깜빡 잊어버리네. 에, 이걸 어쩐다. 할아버지의 기억을 같이 찾아주련? 친구들이 퀴즈를 풀면 할아버지의 기억 조각을 모을 수 있을 거야. 부디 기억을 모아서 할아버지에게 전달해 주렴. 우선 여기 역사의 방에서 미션 두 개를 풀면서 육이오 전쟁에 대해서 더 알아볼까? 어, 맞아. 그랬었지. 낙동강 방어선 전투, 인천 상륙작전, 일사후퇴, 고지전, 휴전협정까지. 음, 어떻게 잊을 수 있을까? 우리 친구들이 노력해준 덕분에 점점 기억이 선명해지는구나. 그래, 그랬지. 이 할아버지는 학도병이었단다. 당시 중고등학생밖에 안 되었던 나와 내 친구들은 연필을 내려두고 총과 포탄 소리 나는 전쟁터로 가기로 마음먹었단다. 두렵지는 않았냐고? <laughs> 교복 한 벌로 추운 날씨를 버티고 소금간을 한 주먹밥으로 끼니를 때우는 일도 참 흔했지. 고되고 힘들었단다. 그러나 총알이 귓가를 스치는 전투보다 두려운 것은 다시는 살아서 사랑하는 우리 가족을 볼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었단다. 이 전쟁이 언제쯤 끝날까 매일 속으로 되뇌었지.
아이쿠, 얘기가 너무 길어졌구나. 이제 다음 방으로 넘어가 볼까? 다음 방으로 가기 위해서는 세 번째 미션인 시간의 복도를 지나야 한단다. 숨은 글씨를 찾아 조합해서 암호를 찾고 친구들과 함께 암호를 외치면 된단다. 할아버지는 너희를 응원한다. <laughs> 훌륭히 시간의 복도를 지나왔구나. 사진으로 본 육이오 전쟁은 어떠했니? 전쟁이 스쳐간 후 모습이 참 쓸쓸하지. 이 시절 어린아이들 사진을 보면 잃어버린 우리 막내 동생이 생각난단다. 전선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서울의 주인이 네 번 바뀌는 동안 우리 가족도 결국 사람들을 따라 피란을 떠나게 되었지. 그 혼란한 길 위에서 막내를 잃어버렸단다. 그렇게 생사도 모르는 채로 칠십 년이 흘렀구나. 많은 사람들이 전쟁통에 헤어지고 소식도 듣지 못한 채 이산 가족이 되었단다. 다음 미션으로 넘어가 볼까? 돌아오지 못한 사람들에 대해 얘기를 해주마. 오호, 발굴까지 성공적으로 해냈구나. 인식표, 철원, 십삼만 명 등 찾은 글자의 의미가 궁금하겠지. 모두 유해 발굴과 관련된 글자란다. 아직도 십이만 삼천여 명의 호국 영웅들의 유해를 찾지 못했지. 유해 발굴 작업은 시간과의 싸움이란다. 증언을 해줄 수 있는 참전 용사들도 땅속에 묻힌 유품도 세월이 지나면서 점점 수가 줄어들고 있기에 이제 마지막 미션만을 남기고 있구나. 우리 함께 평화의 장애물을 넘어뜨려 볼까? 기억 조각을 모두 찾아주었구나. 드디어 해줘야 하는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어. 나는 육이오 참전 용사였단다. 휴전협정으로 영원할 것 같던 전투는 끝났단다. 우리는 안도의 숨을 쉬었지. 하지만 친구, 가족, 일상 많은 것들을 잃어버린 뒤 찾아온 평화는 온전한 것이 아니었어. 그 시간을 살아온 사람들에게 칠십 년이 지나도 아물지 않을 상처를 남겼지. 그래서 나는 평화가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그것을 얼마나 쉽게 잃을 수 있는지 깨달았단다. 창가, 소총 저격 공간으로 가보련? 그 너머를 볼래? 펼쳐진 풍경이 참 아름답구나. 이 소중한 평화가 아주 오랫동안 지켜지길. 우리가 겪은 고통과 시련이 너희 세대에서는 반복되지 않기를. 이 모든 이야기가 전쟁의 슬픔보다는 평화의 소중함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란단다. 언젠가 너희 세대가 이루어낼 진정한 평화와 통일의 날을 기다리며 나는 언제나 너희를 응원할 거란다. 오늘도 평화로운 하루를 보내렴.